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6월 16일 현재 시각 9시 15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방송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가 있죠? 체크해두시면 즐겨찾기가 되니까요. 제가 방송 켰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핑크천사님 어서오세요. 장블랑님 어서오세요. 초보지아님 어서오세요. <laughs> 화장실 매매 좋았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추천 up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자, 오늘 봐보도록 하죠. 6월 16일 오늘 또 벌써 금요일입니다. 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오늘 종목들 한번 봐보도록 하죠. <coughs> 일단 아우딘퓨쳐스 역시 저는 팔았습니다. 근데 상한가 같네요. 팔았어요. 아우딘퓨쳐스. 일단 아우딘퓨쳐스 추천드리는 이유가 하락하세 빨간 화살표, 그리고 어저께 첫 번째 핑크 화살표 장기이평 돌파 급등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캔들의 3분의 1값만 이탈하면 무조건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었고 일봉상에서 올라갈 자리가 뻔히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오늘 두 번째 핑크 화살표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어요. 갭을 그렇게 많이 띄우지도 않았어요. 갭을 6% 정도 띄웠습니다. 그죠?
근데 갭을 6% 띄우더라도 일봉상 더 올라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6% 띄운 자리에서도 들어가도 됩니다. 단타라는 건 여러분들 내가 좀 더 비싸게 사서 더 더 비싸게 팔 수 있기만 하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일봉상 이 갭을 띄었을 때 그 갭 띄운 자리만 이탈 안 하면 추가 급등이 바로 나오니까요. 빠른 수익을 우리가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올라갈 자리는 제가 3,000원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3,185원까지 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갭을 6% 띄었다고 하더라도 3,000원 라인까지 더 올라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네, 단타 매수가 가능하죠. 그래서 오늘 아우딘퓨쳐스 상한가 같습니다. 다음 봐보죠. 그리고 어저께 VIP 방송에서 다산네트웍스 그리고 다산솔루에타를 말씀드렸어요. 자, 다산네트웍스부터 볼게요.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가 저점 라인에서 어저께 점상을 갔습니다. 근데 화살표가 핑크 화살표, 갖가지 화살표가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자, 일단은 다산네트웍스가 저점에서 점상을 갔으나 그 다음날 단타가 분명 가능하다. 이 점상 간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되고 어쨌든 내일 깜짝 라인 뚫어버리면 얘는 황금 라인까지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상한가 가면서 황금 라인 부근까지 갔습니다. 다산네트웍스 상한가. 다산네트웍스가 여기 말씀드렸죠. 황금 라인. 그치. 황금 라인. 아직 황금 라인 못 갔죠? 다음 주에 갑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가면서 황금 라인 부근까지 근접을 했습니다. 그 다산솔루에타. 다산솔루에타 역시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대장은 다산네트웍스다. 그렇죠? 그래서 다산솔루에타는 오늘 상한가를 가진 못했죠. 하지만 충분히 수익이 나왔어요. 다산솔루에타도 오늘 핑크 화살표 24% 급등. 갭을 1%밖에 안 뛰었어요. 갭 상승 1% 무조건 사야 돼. 오늘 갭 상승 1%야. 다산솔루에타는 무조건 사야 돼. 만약에 다산솔루에타는 다산네트웍스 두 개를 봤다라면은 다산네트웍스가 갭을 크게 띄우니까 비중 크게 들어가기도 무섭고 초보들은 갭을 크게 띄우니까 들어가기 무섭죠. 그럼 다산솔루에타라도 들어가야 돼. 왜? 다산솔루에타는 갭을 1%밖에 안 띄웠거든. 무조건 사야 돼. 오늘 갭 1% 뛰고 24% 급등이에요. 그렇죠? 오늘 다산솔루에타 충분히 목표 라인까지 가면서 <coughs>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얼마 전 추천드렸던 종목 대아티아이. 자, 얼마 전에 제가 장중에 철도 관련 이슈 뉴스를 올려드렸을 거예요.
매수 신호 발생.
그쵸? 근데 그 관련주는 대아티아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철도 관련주. 그쵸?
그래서 이 대아티아이는 깜장 라인만 돌파하면 그냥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깜장 라인 돌파하면 황금 라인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게 언제죠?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날 깜장 라인만 뚫으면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거 시간 투자하기 싫으신 분들은 깜장 라인 뚫을 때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시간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20평 부근에서 계속 사면 돼요. 어차피 뚫으면 갈 거니까. 그리고 철도 이슈가 나왔는데 아직 못 갔잖아. 그리고 일봉에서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화살표 흐름을 예측할 수 있잖아. 자, 대아티아이가 일봉에서 빨강, 황금, 노랑 화살표가 나왔어요. 안 나온 화살표 뭐야? 아, 핑크 화살표 안 나왔잖아. 아, 핑크 화살표가 안 나왔어. 자, 이슈도 있고 화살표도 있어. 그쵸? 그 다음 화살표도 예측이 되죠. 오늘 뭐가 나왔어요? 핑크 화살표. 몇 퍼센트 급등? 23% 급등. 그리고 정확하게 황금 라인 부분까지 찍었습니다. 제가 얼마 간다고 말씀드렸죠? 4,000원. 자, 대아티아이 관련주인데 깜짝 라인 돌파하면 4,000원 부근 상승 가능해요. 오늘 고점이 얼마죠? 4,025원입니다. 지렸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슈 플러스 화살표 거래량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종목을 미리 급등하기 전에 선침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대아티아이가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그리고 다음 샘표랑 샘표식품. 샘표, 샘표식품. 샘표 또 날라갔습니다. 제가 승질 급하신 분들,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핑크 화살표 종목들만 조져버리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샘표라는 종목 최근에 빨간 화살표, 녹색 화살표, 황금 화살표 등에서 첫 핑크 화살표 급등, 두 번째 화살표 핑크 급등, 또 오늘 세 번째 핑크 화살표 25% 급등했습니다. 승질 급하신 분들 핑크 화살표 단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샘표식품.
매수 신호 발생.
샘표식품. 샘표식품 오늘 또 급등 나왔어요. 샘표식품 뭐가 좋았죠? 바로 화살표 거래량이죠. 최근에 샘표식품도 일봉 화살표 흐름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녹색 화살표. 그럼 올라갈 자리 어디야? 황금 라인 돌파 시도죠. 그 샘표식품도 날라갔습니다. 샘표식품도 날라갔어요. 샘표식품, 샘표 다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다? 이슈 플러스 화살표.
승질 급하신 분들보다 핑크 화살표 조져버리세요. 그렇게 해서 급등이 또 나왔고요. 샘표, 샘표식품. 그리고 RBW 봐보죠. RBW 아직 끝난 종목 아니에요.
매수 신호 발생.
또 수익이 나오고 있죠. RBW. 자, RBW는 보시면은 지금 최근에 하락가서 빨간서 황금화살표, 녹색화살표 첫 핑크 뜨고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조정 눌림목 자리였죠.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21평에서 빨간 화살표보다 사야지. 오늘 5.7% 상승 마감했습니다. 좋다. 깔끔하다. 그죠? 좋습니다. 좋아요. 궁금하신 종목들은 채팅창 글 남겨주시고요. 머니벌님 어서오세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채팅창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 6월 16일 금요일, 벌써 또 한 주가 또 지나갔어요. 네. 오늘 오전에 중요 이슈도 올려드렸었고요. <coughs> 오늘 또 이수페타시스 이수가 있었어요. 이수페타시스는 뭐 계속 올라가니? 제정신 아닌데? 이수페타시스. 핑크 화살표 녹색 화살표 뜨더니 계속 올라가. 몇 프로 올라갔냐 이거? 핑크 화살표 녹색 화살표 뜨고 야, 130% 올라갔어요. 미쳤다. 오늘도 이수가 있었어요. 이수페타시스가 이수가 강력하네요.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clears throat> 초보님 태성 잘하셨고요. 애경케미칼 이따 같이 봐보도록 하죠. 그리고 KG스틸 잘하셨어요. 잘 될 거야님. 다산솔루에타 날라갔고, 다산솔루에타 웅님 잘하셨고요. 그리고 아우딘퓨쳐스 21% 급등. 우단바라님 2년 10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제 랭킹이 올라가요. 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네, 기분은 좋잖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아우딘퓨쳐스 오늘 미쳐버렸어요. 아, 초보님. 자, 초보님. 자, 팁. 자, 아우딘퓨쳐스가 오늘 갈 수 있는 종목이었고 어저께 VIP 추천주잖아요. 자, 그랬을 때 자, 장전 호가를 8시 40분부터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의가 시작되기 전에. 그죠? 40분에 확인했을 때 만약에 갭이 6% 정도는 그냥 들어가요. 금액만 크게 안 들어가면 되잖아. 6% 정도를 한 200에서 300만 원만 사요. 시장가 매수, 시장가 매수. 시장가 매수 걸어요. 8시 40분부터 8시 59분까지. 예, 장 시작 전에 매수 걸 수 있잖아요. 시장가 매수 걸어요. 그럼 장 시작 땡 치고 매수가 딱 되죠. 그리고 오늘 회의를 신나게 하고 나와. 그럼 상한가가 있네.
지린다. 지져버린다. 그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은. 많이 안 들어가면 되는 거야. 만약에 나는 갭을 그렇게 많이 안 띄우는 걸 좋아하는데 장초반에 갭을 크게 띄운다. 내가 만약에 단타를 1,000만 원을 한다라면 그 금액을 낮춰요. 한 4, 500만 들어가는 거야. 500만 원에 30%면은 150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작은 돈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딱 회의 딱 하고 와서 들어도 상한가가 있네. 좋다. 어차피 첫 핑크 들어왔잖아요. 그럼 얘는 3단의 값 지켜주고 오늘 쳐올리던 뺐다가 쳐올리던 둘 중 하나 할 거니까 비중만 크게 안 들어가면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늘 아우딘퓨쳐스 오늘 미쳤습니다. 오늘 안 그래도 아우딘퓨쳐스 미쳤다고 그랬는데 상한가 가버렸네. 저는 팔았어요. 네, 저 상한가까지 못 먹었어요. 잘하셨고, 그리고 초보님 PSK 홀딩스 잘하셨고, 프로스테믹스 잘될거야님 잘하셨어요. 다산네트웍스 <laughs> 오늘 상한가. <coughs> 다산네트웍스 상한가. 자, 오늘 다산네트웍스가 상한가를 가긴 했지만 갭을 많이 뛰었어요. 그럼 다산솔루에타라도 들어갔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초보분들. 그럼 다산솔루에타라도 들어갔어야 돼. 왜? 다산솔루에타는 갭 1%밖에 안 뛰었거든. 무조건 사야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아우딘 퓨처스라도 들어가려고 했는데 갭을 6% 뛰어. 좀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워. 그럼 다산솔루에타라도 들어갔어야 돼. 갭이 1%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뭐 어쨌든 갭을 크게 띄우면은요, 비중을 좀 줄이면 돼요. 만약에 내가 한 500만 원을 단타하는 스타일이다. 근데 아우딘 퓨처스가 오늘 갭을 한 6% 띄운다. 근데 사실 6% 갭은 일봉상 더 쳐 올릴 자리가 있는데 6% 갭은 thank you예요, 사실. 6% 정도는. 10% 이상일 때 들어갈지 말지가 좀 고민이 되는 거지. 10% 이상 뛰었을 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6% 이상 장전 호가가 떴을 때 좀 부담이 된다 하시면은 200만 원, 300만 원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200만 원, 300만 원. 큰 돈 아니잖아요. 그죠? 손절해봤자 마이너스 3%, 4%, 5% 손절이잖아요. 그럼 300만 원은 5% 손절, 15만 원 손절이에요. 근데 먹으면 몇 프로야? 오늘 상한가 가버리잖아. 주식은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단순하게. 그래서 다산네트웍스 오늘 상한가 같고, 그리고 대한광통신 초보님 잘하셨어요. 에이텍 모빌리티 잘 될 거야 님. <coughs> 잘하셨습니다. 화살표 미쳤죠 오늘? 다산솔루에타, 다산네트웍스 미쳐버렸어요 오늘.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금요일인데 미쳐버렸습니다. 저 팔고 튀었어요. 저는 뭐 수익 주면 이렇게 팔고 튀어요. 초보님 오늘 아이톡시 잘하셨네. 아이톡시 어저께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하다가 그냥 넘어갔는데, 어차피 뭐 다산네트웍스 먹을 종목들이 많았잖아. 아우디 퓨처스도 있었고 다산네트웍스, 다산솔루에타 먹을 종목들이 많아서 아이톡시는 패스했는데, 아이톡시 역시 가죠. 왜? 어저께 핑크 화살표야. 아이톡시.
근데 초보님 하셨죠? 역시. 자, 오늘 아이톡시가 두 번째 핑크 화살표 뜨면서 17% 급등했어요. 근데 갭을 오늘 많이 띄운 것도 아니야. 갭을. 오늘 3분의 1 값 타점을 줬어. Thank you지. <coughs> 이거 잘하셨네. 초보님. Good이에요. 오늘 인상가 다시 한번 상승했죠. 인상가. 큐라티스도 분봉 하락해서 빨간색 뜨고 다시 한번 수익이 나왔고. 승규님 이루다 잘하셨어요. 허소라님 잘하셨네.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야. 어저께 시외에서 사셨대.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야. <coughs> 오늘 15% 급등했어. <coughs> 죄송합니다. 목이 아파가지고. <coughs> 오늘 15% 급등했어. 호소라님 잘하시네. 역시 좋습니다. <coughs> 첫 핑크 화살표 좋죠. 네. 최근에 급등할 종목들 봐봐. 다 첫 핑크 화살표 떴어. 레이크 머티리얼즈 최근에 왜 급등해? 핑크 화살표 뜨고 날라갔어요. 몇 프로? 65%. 근데 그 핑크 화살표 나오기 전에 뭐가 먼저 나왔다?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22평. 그 허소라님 이거 뭐야? 동국CM도 잘하셨네. 동국CM. 주식 고수분들이에요. 좋습니다. 꿈비가 오늘 다시 한번 상승했었고, 꿈비. <coughs> 대아티아이 날라갔습니다. 오늘 대아티아이. 알비더블유 5% 상승. 오르비텍 VI 오늘 잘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습니다. 여러분들 채팅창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 불타는 금요일 어서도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애경케미칼? 애경케미칼.
애경케미칼. 자, 애경케미칼이 지금 저점은 아니에요. 차트를 크게 보시면 많이 올라왔습니다. 애경케미칼 제가 언제 추천드렸죠? 그때 여기서부터 추천드렸죠. 네, 많이 올라왔어요. 네. 항상 22평에 화살표 뜰 때마다 급등을 했죠. 최근에도 그렇고, 그쵸? 자, 현재 위치에서는 무조건 컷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 있죠? <coughs> 22,200원. 22,200원 <coughs> 컷 잡고 가세요. 22,200원 이탈하면 안 돼요. 구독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우단바라님 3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분들은 항상 22평 부근에서 화살표 뜰 때, 22평 부근에서 화살표 뜰 때 미리 선침해하시면 수익 보기 쉽습니다. 일단 오늘 아우딘 퓨처스가 생각 못하게 상한가를 갔는데요. 오늘 금요일이라 전 다 팔았어요. 월요일에 또 상승하겠네요. 월요일에 3분의 1값 이탈 안 하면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한 주 동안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고, 오늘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주식 한 주 동안 매매했던 거 정리 잘 하시고, 일요일날, 일요일 저녁 9시 10분 방송에서 뵐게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항상 여러분들 늘 성공, 투자, 건강, 그리고 행복 기원하겠습니다. 일요일날 뵙도록 할게요. 한 주 동안 매매하셨던 종목, 그리고 제 유튜브 방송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 제목에 있는 종목들 있죠? 그 제목에 있는 종목들이 또 급등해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런 종목들이 화살표 떴을 때 또 급등하니까 항상 1주에서 2주 이내에 있는 제목에 있는 종목들 지금 흐름이 어떤지 한번 봐보세요. 그 종목도 어떤 화살표 패턴에서 급등이 나왔는지, 분봉상 화살표 흐름은 어땠을 때 또 급등이 나왔는지 분석해 보시면 여러분들 실력 금방 늘어요. 아시겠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일요일날 쉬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날 9시 10분 VIP 방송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추천 버튼 오지게 눌러주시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